야, 이거 진짜 맛있는데? 요거트 말아 먹자. 아, 찍어 먹을 걸 그랬나? 없어졌네? 복숭아 애벌레. 와, 식감 미쳤는데? 와, 진짜 너무 맛있어. 와, 동결건조 너무 잘했는데? 우와, 균일하게 바삭바삭하게 너무 잘 됐어요, 진짜. 중국, 와. 너무 기대를 안 해서 그런가? 왜 이렇게 맛있지? 와. 마지막 피치링. 이 젤리랑 요거트랑 합이 너무 좋아. 잘하네, 너네. 우와, 얘는 파인애플이었어. 파인애플 맛도 맛있다. 어, 너무 노, 너무 놀라워. <laughs> 인간 동결건조로서 인정합니다, 이거. 이 중에서도 이거 진짜 맛있어. 아껴 먹어야지.